얘는 고산지대에서 자라니까 산마늘이다 생각을 하고 사람들이 저걸 하거든요. 채취를 하는데, 어우, 무늬종이다.
이게 무늬종이에요?
아, 근데 이거는 별로 그렇게 좋은 무늬가 아니야. 이런 거는. 이게 무늬가 선명하게 줄이 쭉쭉 가야 되는데 저거는 병이 들었을 수가 있어. 곰취다. 곰취다.
아, 근데
네, 곰취인데, 야, 야생에서 보기 힘든데.
여기 곰취네.
예.
곰취가 뻣뻣하고.
여기도 곰취 있네.
이것도 뻣뻣할 것 같은데?
어, 음.
이것도, 이거 싸리오쟁이.
그거는 뭐라고 불러요? 싸리오쟁이요?
예.
얘가 그거예요.
이게 저거잖아요. 쌀이 갈키나 뭐, 갈키더구나.
강릉갈퀴. 강릉갈퀴.
아, 이게,
예, 이름이 걔가 비슷비슷한 게 여러 가지 있거든요.
이게 싸리오쟁이라 그래요.
아, 싸리오쟁이.
예.
좋은 거 많이 배운다.
싸리오쟁이라 그래. 그래서 내가 왜 오쟁이라 그러냐.
아, 좋다. 여기 꽃 피고 그러면 여기 앉아, 중간에 앉아 있으면 향도 엄청 좋을 건데. 그 샤넬 넘버 파이브 향수 있잖아요. 이 은방울꽃으로 만드는 거예요. 향, 향수를. 근데 나리 종류들이 다 백합과잖아요. 산마늘도 백합과, 심지어 얘 은방울꽃도 백합과. 근데 맛인, 예, 예.
백합 모양 거기에 들어앉았더라고. 내가 예전에 여기 어디서 저거를 몇 개 뜯었었는데.
이 처녀치마도 있네요. 꽃. 그래서 이 맛있는 나물이 있는 그 과에는 반드시 독초가 있어요. 참나물 있는 산형과 미나리과잖아요.
예.
미나리과에는 지리가, 지리강활 있고, 백합과에는 박새, 여로, 이 전부 다 독초잖아요.
그게 많이. 아니, 근데 이런 것도 다 나무가 너무 작네요.
예?
이것도 너무 작아.
어수리.
어수리가 다 이렇게 작아.
예. 이, 이쪽이 왜 더 작지?
이게 여기가 음지예요.
아,
이쪽에가 이제 음지죠.
아, 여기가 북사면인 모양이구나.
네, 여기가 북쪽이라고 생각하시면.
어. 그러니까 좀 더 작네. 한 곳에 아주 엄청나게 많은 양의 어수리가 있지는 않지만 어수리가 드문드문 있는데 어수리만 채워도 한 배낭을 채울 수 있을 정도의 그런 활성도는 보입니다. 그리고 요렇게 잎에 기름기가, 기름기를 발라 놓은 것처럼 뺀질뺀질하죠. 요런 거를 채취합니다. 무작정 다 칼을 집어넣어 갖고 밑동을 자르는 것이 아니고 이곳의 분들은 나무를 사용해도 연한 것만 한 장만 딱 채취하는 그런 나물 채취하는 그 방법이 아주 지혜롭더라고요. 어수리입니다.
국화과 취나물 속 중에 당분취라고 있습니다. 잎은 이렇게 생겼고요. 밑에가 이렇게 접히는 식으로 되는데 털이 상당히 많습니다. 털이 상당히 많고요. 아래쪽은 좀 자주빛이 많이 나오고요. 여기 성장해서 취나물처럼 대가 생기면 날개가 생기는 당분취입니다. 나물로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 이쪽 지방에서는 이거를 꾸억취라고 하시는데 나물로 좀 억세고 털이 있어서 억세고 하시다고 나물로 잘 사용하시지 않는다고 합니다. 참취를 닮았는데 털이 많고 밑에 쪽에 날개가, 줄기에 날개가 형성되는 당분취입니다. 요런색 이제 석회암 지대 쪽에 많이 나는 나물이에요. 어릴 때는 나물로 하는데 이 개시호입니다. 개시호. 이 맥이 양쪽으로 잘 발달돼 갈라져 있고요. 아주 노란색의 자잘한 꽃이 피는 이제 시호의 대용으로 쓰는 개시호. 어릴 때는 나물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둥글레 집안 중에 죽대라는 게 있습니다. 둥글레처럼 잎이 양쪽으로 갈라지는데 잎은 조금 날렵하고 뾰족하고요. 꽃을 보시면 꽃이 지그재그로 양쪽으로 이렇게 달립니다. 한쪽을 향해서 달리는 게 아니고 양쪽을 향해 달리고요. 중간쯤에 보면 대나무처럼 마디가 이렇게 서 있는 요거는 죽대입니다. 요것도 죽대고 요것도 죽대입니다. 꽃이 달리는 모양 요런 걸 다 감안하셔야 되고, 여기 보시면 얘는 잎이 조금 좁고 여기 둥글레는 잎이 좀 넓고 타원형이죠. 그런 게 이제 좀 차이가 있다는 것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바구니를 뜯을 파는데 이게 이렇게 조그마한 나물이 없다 그래서 이제 큰일 났네.
둥글레가 엄청 튼실하네. 둥글레도 뜯으세요. 위에, 위에 부분.
근데
예, 이거 드셔도 되는데 왜? 나물이고. 이거를 제가 말라리 가르쳐 드렸잖아요. 이 말라리를 다른 유튜버들은 전부 다 이거 독초라 그랬거든요. <laughs> 이 말라리하고 하늘 말라리. 근데 저는 어릴 때 이거 뜯어먹고 멀쩡하게 여태까지 살아있는데 왜 독초라 그러냐고. 이제 전부 다 나물이라고 그래요. 그냥 예전에 독초라고 부르던 거 이제 알려져, 독이 없다고 알려졌으면 나물 활용하면 되는 거고, 예전에 나물이라고 알려지고 약초라고 알려졌던 것들도 요즘 검사 잘해서 뭐 발암물질 있다 그러면 드시지 말아야 되고. 나물들이 아직 어리네, 그죠?
여기가 엄청 많은데
여기 단풍취는 좀 억세졌고,
이제는 그 넘어가면 또 엄청 많을 거예요.
예, 여기는 단풍취가 좀 있는데 억세졌고요. 예, 요런 거는 아직 뺀질뺀질하게 기름 발라 놓은 것처럼 보이는데 단풍취는 제법 있네요. 여기 뭐 이밥취 맞네. 여기 이 동네 이밥취. <laughs> 일월비비추. 이 동네 분들은 나무를 하셔도 무작정 막 뜯는 게 아니고 보호하고 아주 연한 것만 뜯고 아주 지혜로운 나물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단풍취도 보면 이렇게 녹색이 된 거, 아주 지푸르게 뺀질뺀질한 거 요런 것만 채취하시고 완전히 펼쳐져 갖고 누렇게 되는 것들은 채취를 안 하십니다. 그리고 여기 은방울꽃, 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 독초입니다. 향기가 좋아서 넘버파이브, 샤넬 넘버파이브 향수로 사용합니다. 이 지역에 있는 분들도 산마늘이 아닌가 싶어서 막 뜯는 분들이 있다고 하는데 절대 뜯으면 안 되는 독초고요. 자, 오늘은 고산에 와서 이렇게 나물들 얼마나 있는지 확인차 왔습니다. 제가 지역은 말씀 못 드리고요. 지역 주민들 있어서. 자, 은방울꽃은 아주 튼튼하네요. 아, 향기 좋고, 여기에는 동자꽃, 둥글레, 일월비비추. 자, 나물은 저지대 높은 데를 가리지 않습니다. 큰 까치 수형이 여기 올라와 있습니다. 고산지역에. 요거는 수리취. 뒷면을 보시면 수리취인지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뒷면이 흰 거에 수리취도 있고 또 분취도 있고 은분취도 있고 솜나물도 있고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알려드릴게요. 단풍취는 아주 기름칠 해 놓은 것처럼 뺀질뺀질하죠. 요럴 때 채취해서 나물 하시면 참 좋습니다. 조금 억세진 것들, 요런 것들은 묵나물 하시면 되고요. 투구꽃은 어디를 가든지 있습니다. 바디나물입니다. 바디나물은 잎이 세 장인데 고산이지만 습도가 항상 이슬이 있고 안개가 끼는 습도가 유지되기 때문에 습, 습지대에서 많이 자라는 바디나물도 이게 보이고 있습니다.
일월 비비추는 뭐 원 없이 만나고 다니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월 비비추하고 단풍취 군락지네요. 여기는. 그리고 바닥에 피복되어 있는 요거는 노랑제비꽃입니다. 우리나라의 제비꽃 노란색이 피는 게 장백제비꽃하고 노랑제비꽃이 있습니다. 지금 어머님이 얘기하시는데 이 참취가 지금쯤 엄청나게 좋은 활성도를 보여야 되는데 밑에 쪽에는 예전보다 한 일주일 빠르다고 하는데 여기에는 지금 시계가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곰취고요. 곰취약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곰취 보이고, 요거는 당분취입니다. 당분취. 이게 이제 꽃대가 형성돼 갖고 올라오면 여기 줄기에 날개가 생깁니다. 꽃줄기에 날개가 생기는 당분취고요. 요거는 곰취, 요거는 참취죠. 참취 요렇게 연한 부분을 채취해서 나물하시면 됩니다. 요것도 참취네요. 예. 요게 당분취인가요? 볼까요? 예, 당분취는 보시면 줄기에 날개가 이렇게 생깁니다. 털도 많고요. 다 나물로 활용할 수 있는 국화과 나물입니다. 참취들이 널찍널찍하게 커야 되는데 아직 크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나물 활성도가 좀 떨어지죠. 오히려 이밥취, 일월비비추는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고산이긴 하지만 이제 아래쪽에는 나무들이 전부 다 펼쳐졌는데 여기는 인제의 잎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나무가 너무 우거지면 나물하기가 조금 어렵고요. 나물들이 살아가는데 조금 불리하죠. 그래서 간보를 좀 해주고 해야 되는데 인력도 없고 또 자연 그대로를 보존하자는 차원이기 때문에 간보는 엄두도 못 내고 그냥 밑에 있는 초본들은 다 녹아내리고 있습니다. 비가 와서 그런지 너무 깨끗하고 초록초록합니다. 너무 좋습니다. 이런 데는 촬영도 안 하고 계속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구경만 해도 엄청나게 힐링이 될 것 같습니다. 멀리 우리 어머님 나물 채취하시는 모습 보이고요.
곰취들이 이제 막 올라오고 있어요. 아, 이쁘다. 뺀질뺀질하게. 곰취. 그리고 요거는 수리취입니다. 떡취죠. 갑자기 떡 생각이 나지? <laughs> 요거는 산에 고산지대도 보이고 낮은 지대도 보이는데 여로는 아니고 대사초라는 식물입니다. 대사초는 나물로 활용할 수 없고요. 독초도 아닙니다. 어, 산박하도 이제 이슬을 머금고 있습니다. 털도 있고 털 속에 이제 이슬을 머금고 있는 산박하. 그리고 요거는 쑥이잖아요. 넓은 잎, 외잎쑥. 다 나물 할 수가 있습니다. 나물 할 수가 있고요. 노루오줌. 노루오줌은 줄기 보면 털이 많은 것 보이시죠? 요거는 눈개승마가 아닙니다. 이쪽에 눈개승마가 보여야 되는데 안 보이고 있습니다.
눈개승마,
눈개승마는 이쪽에 없죠?
눈개승마는 저쪽으로 이게 옛날에 가면은 좀 있어.
아, 있긴 있어요. 예.
그 풀배는 있어요.
예.
풀배 묶어놓고 갔어요. 근데 여긴 다 단풍취네.
예, 단풍취하고 이밥추.
이거 올해 이거 이렇게 먹어서 그렇다.
예?
추웠던 것 같아. 네.
예, 지난번에 눈 왔을 때 한번 상한 것 같죠, 그죠? 그럼 여기서는 나물 하실 때 날짜마다 이렇게 딱 언제쯤 가면 뭐가 있겠다 다 아시는 거예요?
얼마 전 갖고 이게 틀렸어.
예.
내가 그래서 이거 한 이십사, 오일에 와야지 이런 게 했더라고요.
어, 그럼 참나물도 아직 뭐, 그죠?
참나물도 작을 것 같은데. 참나물.
그래서 저는 밑에 쪽에만 생각하고, 아, 나물 늦었다 생각했는데 여기는 이제 시작이에요, 그죠?
아니야. 여기는 이제 시작한 거예요. 올해, 올해, 올해 처음으로 왔어요.
단풍취가 뭐 이제 요거 아주 좋은데요.
딱 좋아요, 이런 거.
예. 개발 딱주에서 요 개발 딱주도 있는데 여기. <laughs> 내가 이름을 지난번에 이게 저기 경기도 북부에 갔는데 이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이게 뭘까 궁금했는데 꽃을 한번 봐야 되겠어.
아까 물푸레나무랑 같이 찍어놓은 거 그거하고 비슷해.
동자꽃은 아니고. 예.
그건 줄 알았는데 그때 그때 뭐라 그랬죠?
천남성이 요렇게 생긴 것도 또 있어요.
네.
그래서 천남성이 종류가 상당히 많아요.
고개 도서로 치면.
도서러취, 서덜취를 도서러취.
예. 서덜치. 예.
아, 그러니까 어머님들, 나이 드신 어머님들 이 나물이름 알려주실 때 부지런히 다니면서
요거 서덜치.
얘도 뜯지 말아야 되는 게, 얘 여로, 이 여로 생각하면 옛날 드라마 생각나지 않으세요?
예.
<laughs> 여로.
여러.
퉁둥굴레, 퉁둥굴레, 퉁둥굴레다, 퉁둥굴레. 퉁둥굴레는 여기 이런 식으로 꽃이 피는데 포엽이, 포엽에 쌓여서 잘 안 보입니다. 그리고 어수리는 굉장히 결각이 깊게 갈라졌죠. 결각이 깊게 갈라져 있는 모습의 어수리도 있고요. 고, 고산의 습기가 아닌데 바디나물이 있습니다. 바디나물이 있고요. 여기에는 누가 나물을 하셨네요. 요거는 뜯네요. 이 강릉갈퀴 나물, 강릉갈퀴. 그리고 이쪽 지역에 많은 개당귀라고 부르는 지리강활. 지리강활은 여기 꼭지점에만 딱 있습니다. 반점이 꼭지점에만 있고 이 잎맥을 따라서 올라가지 않죠. 그리고 잎들이 단정해요. 여기에서 뭐 더 결각이 생기거나 그러지 않는 그런 패턴을 보입니다. 정확하게 잎이 딱 나타나고요. 풀솜대는 많지 않은데 드문드문 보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나비나물입니다. 나비나물. 여기서는 진짜 조심 안 시키면 일반인들이 들어와서 나물 채취하면 이거 은방울꽃을 산마늘인 줄 알고 채취하게 생겼네. 너무 많은데요.
아이, 우리 아줌마들이 나보고 그거 몇 해 전에 그러는 거야.
예.
그래서 아니야, 그거 나물 아니야.
주의를 항상 시켜야 되겠네. 주의시켜야 돼요. 이거는 무조건 주의시켜야 돼. 고산인데 싱아도 있고 동자꽃도 있고. 아까 그거 동자꽃 아닌데요.
아니에요?
예, 그거 제가 사진 찍어서 확인을 좀 해봐야 되겠네. 어, 둥글레도 막 엄청나게 많고요, 여기. 그 드셔도 되는 나물인데 어떤 거?
이거는 뭐예요? 또 안전부채예요?
예, 얘가 이제 안전부채 뺀질뺀질하고 먹, 먹게 생겼잖아요.
아, 예.
근데 얘는 저거예요.
아, 아, 안전부채구나, 이것도.
애기 안전부채. 예, 애기 안전부채. 예. 생긴 게 꼭 먹을 수 있는 것 같이 생겼죠.
먹을 것 같은 꼭.
얘는 잎이 먼저 피고 여름날에 한 팔월, 구월 달에 장마 끝나고 나면 그때 이제 꽃이 펴요.
예.
요거는 속단, 그죠?
예.
속단은 잎이 좀 둥글고
예.
아까 그거.
그 현삼은 조금 길쭉하고 그거 차이입니다. 근데 둘 다 나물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현삼하고 그거하고 글쎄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거 누가 곰취 뜯으셨네.
제가 이거 뜯었죠.
어, 그러니까 나물 뜯을 때 이렇게 옆에 있는 것을 좀 놔두고 이런 지혜로운,
아니, 그거 원래
네.
그거 소쿠뱅이만 뜯어요.
그러니까 여기 분들은 계속 뜯어야 되니까 또 내년을 위해서 그러는데,
아유, 내가 하는 소리가 그래.
그러니까 잔대가 이 고산지대에 오니까 잔대가 많네. 제가 아는 저쪽에도 가면 어, 잔대가 너무 많아.
근데 네.
잔대 이렇게 뿌리를 한번 캐봤거든요, 예전에. 뿌리가 무슨 천정산삼 같아. 내, 내, 내두가 엄청 발달이 잘했더라고요, 이런 데 거는.
저도 옛날에 엄청 캐가지고, 하나 캐가지고서는 십만 원 받고 팔았어. 술 담아가지고.
와.
근데 이게 이만큼 굵더라고.
내두도 발달이 엄청 잘 돼 있어요.
내가 잔대 한번 캐가지고 전에 십만 원에 파는 거 술 담아가지고.
이야. 그러니까 산골에서는 그런 게 다 소득원이지, 그죠?
사진 찍어가지고.
아, 철쭉 너무 좋다.
제가 그러잖아요. 이렇게 나무 뜯다가 탁 쳐다보면 철쭉꽃이 너무 이쁜 거야.
예. 아니, 이쁜 정도가 아니지. 뭐, 이거 촬영이고, 뭐, 촬영이고 뭐고, 이거는 뭐, 다,
아유, 그래가지고 사람을 이래서들 다니는구나 그랬더니만
그쵸. 이래서 산에 자꾸 다닐라 그러는 거지.
여기 앉아가지고서는 이렇게 쳐다보면 저쪽에 갔을 때 그 물탱크는 아유 너무 좋은 거야.
예.
그래갖고 내가 우리 친구들한테 카톡에 올렸더니
요거는 수리취 같이 생겼잖아요. 얘는 은분치예요, 은분치.
아, 그렇지.
좀, 예. 수리취 작게 생겼잖아요. 근데 은분치. 요게 분, 은분치도 종류가 상당히 여러 가지예요. 요 은분치가 있으면 여기가 양지 쪽이고 해가 좀 많이 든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여긴, 여기는 그러니까는 취나물 밭이 이쪽으로 가.
예.
이쪽에서 볼 때. 이제 이 넘어가면 이제 참나물이 좀 있죠.
예. 어, 그래요? 참나물 찍으러 가야지.
또 가요.
<laughs> 예.
또 가요.
근데 나물이 너무 없어서, 예, 예, 참취가, 예, 참취가 어려워.
참나물은 굉장히 고기도 많지가 않고 저 누나, 누나들 간대. 아직 어려요. 예.
이러니 활성도 떨어지지.
예.
나물 뜯을 때 요런 거 항상, 예, 요런 게 좋지, 요런 게.
이거는 벌써 빳빳해. 요게 이렇게 올라오는 거예요.
기름, 기, 이게 나물에 기름이 딱 묻어 있는 것처럼 뺀질뺀질 할 때, 요런 거 진짜 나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심해야 되는 게 요 지리강활이거든요. 그러니까 산형과들은 맛있는 나물이 많은데 어, 지리강활 때문에 이쪽 차,
근데 난, 난 이런 거 잘 안 뜯었거든.
네.
이거하고 이건 잘 안 뜯었거든.
옛날에 엄마가 이밥취 뜯으러 가자 그러면은, 아, 이밥추가 뭔지 몰랐었어요.
네.
나중에도 뭔지 몰랐는데 일월 비비추를 이밥추라고 하더라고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이제는, 이제는 보면 이게 들매 아닌 줄 아시겠죠? 노라, 노랗잖아, 여기.
예.
얘만 보면 알아.
그게 벌써 틀리더라고, 이게.
예. 들매는 얘가 새까만데 좀 약간 짙은, 예.
예. 그 약간 주홍빛도 나고 노란빛이 나고.
예. 근데 얘는 노란 빛이 나잖아요. 예, 한번 딱 보면 예, 무조건 알 수가 있다니까. 진달래는 다 지고 지금 이제 철쭉이 한창 피고 있는 이런 높은 고산 지역에서 밑에 쪽에는 곰취, 참취, 단풍취, 어수리, 이밥취로 부르는 일월비비추 이런 것들이 아주 높은 활성도를 보이는 이런 고산지대에서 우리 어머님과 나물 채취하시는 모습을 좀 약간 담았고요. 중간중간에 우리 어머님들이 부르는 나물 이름도 조금씩 집어넣어 봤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라져가는 나물 이름들도 좀 배워보고 우리가 알아야 될 나물들도 배우고 나물 채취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런 것도 좀 서로 공유하면서 건전한 나물 문화를 이뤄가는 들뫼곳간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들뫼곳간이 영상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들뫼곳간입니다.